안녕하세요. 6월 29일 매일 성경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요약을 합니다. 여호와여 1절에 야곱의 포로된 자를 돌아오게 하셨으며, 이게 이제 배경이라고 봅니다. 그럼 어떻게 돌아올 건가 하는 것이 그 이어서 나오는 것인데, 진노를 멈추시고 주의 구원을 보여달라고 하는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은 야곱의 포로들을 돌아오게 해주세요. 그렇죠. 예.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야곱의 포로란 상태가 진노 가운데 있는 그렇게 예. 그 구원을 베푸셔서 예, 이렇게 해보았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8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8절부터를 하나님이 이제 그 돌아오게 하는 게 핵심이라면은 8절부터는 어떻게 돌아오는 건가 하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가깝다. 그 하나님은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구원을 가깝다는 말은 뭐 주신다라고 할게요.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근데 그 어떤 하나님인 걸 말합니까? 인애와 진리가 만나게 하시고 의와 화평이 함께하게 함께 하셔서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의가 주의 앞에 앞서간다는 말이죠. 어쨌든 의를 주시는 분이죠. 예. 그래서 그럼 요렇게 해서 요거 전체를 한번 보면 이제 이게 과정이고요. 이거는 돌아오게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요약을 하면은 핵심을 찾았습니다. 핵심은 하나님은 포로된 야곱의 백성을 돌아오게 하신다. 이렇게 그렇습니다. 다시 그걸 좀 주제를 찾아보면은요. <clears throat> 여기 조금 더 한번 패턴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돌아오게 하는 대상은 포로된 자죠. 이게 진노 가운데 있는 자죠. 있는 거고, 돌아오게 하는 방법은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여서, 어떤 하나님인가요? 인애와 진리를 만나게 하시고, 라고 의와 화평이 함께하게 하시고. 예, 근데 이제 은혜와 진리를 이제 만나게 하시는데요. 예, 돌아오게 된 결과가 무엇입니까? 여기 보면은 이제 포로된 자유는 그 자유죠. 자유. 여기 자유인데 그 지역은요, 주의 땅에서, 주의 땅, 은혜로 주신 땅이겠죠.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그리고요. 그리고 이제 그 뭐 주의 여기 보면은 하나님이 우리가 주의 그 땅에 주의 영광이 우리 땅에 머물게 된다는 거니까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돌아오게 하는 방법들에 있어서 이제 지금 우리가 적용을 해야 되는데, 하나님을 경외하는데 여기서 이제 의와 인애와 진리가 만난다는 것은 한 번 더 우리가 조금 단계적으로 한번 생각해 봅니다. 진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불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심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저주가 있고요. 진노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인애가 있습니다. 네, 요 사이에 지금 포로된 자들이 머물게 되겠죠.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의가 있고요. 불의가 있고요. 불화가 있고요. 불화가 있고, 그 다음에 갈등이 있죠. 그 다음에 이제 하나님의 그 화평이 존재합니다. 용서가 있죠. 그래서 이런 가운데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지시고 하는 그 과정들에 대한 믿음이죠. 믿음이죠. 그래서 오늘 생각을 한번 정리를 해보면은 우리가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자비를 베푸셔서 그의 아들을 대속물로 주신 하나님을 믿는 자는 하나님이 주시는 화평과 인애를 경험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진노 가운데 자유롭게 되며 하나님이 준비한 땅에서 자유를 누리며 살게 될 것입니다. 예. 그래서 오늘 시인은 지난 그 앞에 있는 시편과 마찬가지로 은혜의 하나님을 바라보며 주의 땅으로 여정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주 땅으로 가는 여정. 이게 이제 시온의 대로라고 같은 의미겠지요. 그래서 오늘도 주님께서 나의 모든 부분들을 필요를 채우시고 모든 필요와 필요를 채우시는 은혜의 하나님을 의지해서 주님이 주시는 아름다움을 누립시다. 그래서 오늘도 주님의 그 큰 자비 속에 언제나 아름다운 삶을 누리기를 바랍니다.